누구나 할수있다. 안녕하세요, 운동화 진짜 운지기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하체 운동을 했고요. 하체 운동한 영상을 이 영상 다음 뒤에 나올 예정이고, 오늘은 좀 스트렝스 위주, 그러니까 고중량 위주로 훈련을 했는데, 원래는 어, 최고 무게를 오늘 백사십 킬로그램, 스쿼트 백사십 킬로그램 들었는데 백사십을 삼 곱하기 삼, 삼 회를 삼 세트 한다는 말이거든요. 그렇게 원래 해야 되는데 오늘은 힘도 많이 딸리고 잠을 어제 밤에 못 자갖고 이 곱하기 이 이렇게 최고 무게를 max를 들었고, 좀 더 올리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힘도 많이 딸리고 하체도 아직 조금 많이 부족해서 어, 중량이 좀 많이 안 는 것 같고, 원래 제가 기존에는 팔십오 킬로그램 정도 유지했는데 요즘에는 좀 여름이다 보니까 우리 일반인들의 시즌이죠. 그래서 한 칠십, 지금 현재 칠십오 킬로그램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뺀 상태고, 이러다 보니까 중량이 많이 안 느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부상 없이 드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좀 이렇게 무리 안 하고 이 곱하기 이로 백사십을 마무리했고, 어, 이 영상 뒤에도 나올 예정이에요. 어, 그리고 오늘은 제가 어, 이 신발, 이 신발 신고 있거든요. 이 신발이 뭐냐면 이 웨이이십사에서 또 보내주셨어요. 대부분의 분들이 어, 신발을 아무거나 신고 하시는데, 그러다 보면 스쿼트나 어, 데드리프트 고중량 들 때 바닥이 일반 운동화는 이렇게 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어갖고 좀 안 좋아요. 어, 허리나 무릎 같은 데 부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플랫 슈즈가 없다 싶으시면 맨발로 해도 괜찮아요. 저는 원래 이거 오기 전에는 고중량 칠 때는 무조건 맨발로 했거든요. 맨발로 하는 거 좀 추천드리고, 또 아니면 단화가 밑에가 되게 평평하기 때문에 단화도 좀 추천드리고요. 어, 웨이이십사에서 일단 보내주셨어요. 왜, 제가 웨이이십사 공식 서포터즈를 하고 있고, 밑에 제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또 오 퍼센트 추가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 또 좋은 헬스 용품도 많고 해외 직구 사이트고 되게 유명한 사이트예요. 그러다 보니까 헬스 용품이나 보충제 이런 것도 되게 많으니까 좀 궁금하신 분들 한번 클릭해 보셔서 들어가 보셔도 괜찮고, 필요한 거 있으시면 또 오 퍼센트 추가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 또 뭐 그렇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제가 요거를 한번 신고 해봤는데 일단 리뷰를 해보자면, 일반 제가 맨발로 했을 때보다 좋은 점은 바닥이 플랫으로 완전히 평평하고 또 고무로 돼 있고 하다 보니까 안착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확실히 들 때 발과 바닥이 이게 딱 좀 안착이 잘 된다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? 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고, 어, 또 여기 위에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음, 레그 익스텐션 이런 거 할 때도 원래는 조금 들 때 무게 좀 쳐서 들으면 발목 쪽이 조금 아팠는데 그런 점도 보완이 된 것 같고, 확실히 있으면 또 도움이 될 것 같고, 고릴라웨어 신발이거든요. 이거 많이 좀 한번 검색해 보시고 뭐 마음에 드시면 사셔도 되고, 혹시 이런 게 좀 비싸다 하시면 단화, 단화도 좀 추천드려요. 그러니까 바닥이 무조건 평평한 플랫으로 된 걸 추천드리고, 그것도 없다 싶으시면 맨발로 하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리뷰를 마무리 해봤고 굉장히 어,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 계속 신고 운동할 예정이고, 이제 구독자 만 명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제가 구-, 구독자 만 명 이벤트는 스트랩, 헬스 스트랩 있거든요. 제가 지금 그거 하나 있는데 그거 새 거 한 번도 안 쓴 거 포장지까지 있는 그 상태 그대로 이벤트를 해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만 명 얼른 됐으면 좋겠고요. 벌써 만 명 가까이 다 왔는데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, 이제 또 이제 여름이 오잖아요. 좀 있으면 또 이제 휴가철도 오고, 이제 직-, 우리 직장인 일반인들의 가장 시즌기, 시즌기죠. 휴가 나가서 한번 위통 한번 벌 수 있을 정도, 그 정도로 다이어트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. 저도 다이어트 시작할 건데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하는 이런 다이어트 프로그램 이렇게 같이 한번 또 컨텐츠로 한번 제작해 볼 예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많이 좀 기다려 주시고, 한 다음 주쯤? 다음 주쯤부터 이제 다이어트 시작할 거예요. 저도 다이어트 시작하고 여러분도 다이어트 시작해서 휴가 가서 멋있게 벗을 수 있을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저도 노력해 보겠고, 여러분도 같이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조만간 또 그런 다이어트 컨텐츠로 돌아올 예정이고, 모두 모두 건강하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나옵니다.